아침 햇살이 희미하게 틈을 비집고 들어오던 그날, 다대포 장터는 유난히 술렁였습니다. 밤새 내린 비로 흙바닥은 질척였고 상인들의 짐수레는 진흙바퀴에 푹 박혀 움직일 때마다 철컥 소리를 냈습니다. 도현은 눅눅해진 도포 매무새를 가다듬으며 종이 묶음을 지게에 올렸습니다. 양반의 체면을 지키기 위해 끝끝내 벗지 않는 그 도포는 그의 마지막 자존심이었고 동시에 시장 사람들의 웃음거리가 되어버린 양반 장사치의 표식이었지요. 거리 끝에서 왁자지껄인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야, 오늘도 도포 입은 양반 장사치 오신다. 왈패들의 비아냥에 상인들이 킥킥거리며 웃었습니다. 도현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들지 않은 채 종이 묶음을 조심스레 내려놓았습니다. 어머니의 약값을 마련해야 하는 절박한 오늘 단 한 장이라도 팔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한 왈패가 발로 종이 뭉치를 툭 찼습니다. 젖은 흙탕물이 튀어 도포자락을 잔인하게 더럽혔습니다. 도포는 깨끗이 하고 다니시네. 허나 이 종이는 참 형편없구먼. 도현은 잽싸게 종이를 감싸 안았습니다. 그의 눈빛이 잠시 흔들렸지만 그는 여전히 단정한 말투를 잃지 않았습니다. 장난치지 말게. 장터에서 이러면 안 되네. 그러자 다른 왈패가 낄낄대며 앞을 막아섰고 우리랑 같은 장터에서 장사하면서 너만 양반 흉내내겠다는 거냐? 그의 손이 도현의 도포깃을 거칠게 움켜쥐었습니다. 양반이라면 양반답게 집에서 글이나 읽지 왜 여기 나와서 우리 몫을 뺏어? 도현은 말없이 상대의 손을 떼어내려 했고 그러나 그 순간 퍽 하는 둔탁한 소리와 함께 왈패의 발길질이 들어왔습니다. 엉덩짝 아래로 뜨거운 통증이 번졌고 시야가 잠시 흔들렸습니다. 종이들이 바닥에 흩어졌고 진흙에 젖어들었습니다. 사람들은 모른 척 눈을 돌렸습니다. 이곳에서 약한 자의 고통은 파도 소리가 금세 덮어버리는 사소한 소음에 불과했습니다. 도현은 쓰러지면서도 한쪽 팔로 종이를 감싸 안았습니다. 제발 발로 밟진 말게. 그는 맞은 아픔보다 종이 한 장 한 장이 찢어지는 것 같아 가슴이 찢겼습니다. 왈패들은 흥미를 잃은 듯 비웃으며 흩어졌지요. 남겨진 도현은 진흙탕 속에서 천천히 아주 천천히 몸을 일으켰습니다. 도포는 더 이상 하얗지 않았고 가문의 비녀는 흙에 묻혀 빛을 잃고 있었습니다. 그는 떨리는 손끝으로 종이 묶음을 다시 주워 담으며 숨죽여 중얼거렸습니다. 아버지, 저는 끝까지 양반 정신으로 버티겠습니다. 바람이 스산하게 불어왔고 기울어진 종이더미 사이를 스쳤습니다. 그때 누군가의 시선이 멀리서 조용히 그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도현은 흙탕물을 젖은 종이 묶음을 품에 안은 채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세상은 양반의 체면을 지키려 버둥대는 그를 참 잔인하게도 짓밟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사람들 틈새로 한 여인이 다가왔습니다. 연한 하늘빛 저고리, 봄물결처럼 가벼운 치맛자락, 그리고 햇빛을 머금은 듯한 눈동자였습니다. 윤소연. 그녀의 모습은 바다 안개 사이에서 문득 떠오른 환영처럼 고요했습니다. 도현은 흠칫 시선을 내렸고 흙탕골에 뒤덮인 종이들, 그런데 그녀는 조심스레 한지 한 묶음을 들어 올렸지요. 종이는 이미 흐물흐물해졌고 손에 닿자마자 모서리가 흩어져 버렸습니다. 그녀의 눈이 아주 잠시 흔들렸다가 곧 미묘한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이 종이 전부 얼마인가요?” 그는 얼떨떨한 기색으로 대답했습니다. “전부 다 5냥이 없죠. 허나 이미 망가진 물건이라.” 그녀는 말을 끊듯 은전꾸러미를 내밀었지요. 도현의 속독백. 왜? 흙탕물에 젖어버린 이 종이를 하루 종일 팔아도 못 버는 5냥이나 주고 사가려는 이유가 무엇이란 말인가? 나를 동정하는 것인가? 아니면 내 자존심을 다시 짓밟으려는 장난인가? 그러나 그녀의 눈빛은 그 어떤 조롱도 없었습니다. 어둠이 스미지 않은 바다처럼 깊은 투명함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윤소연의 마음속 독백. 이 사람이다. 사람들에게 짓밟혀도 허리를 굽히지 않던 그 모습. 흙탕물 속에서도 종이를 품에 안고 있던 그 손길. 무너진 집안이었고 찢어진 도포였지만 그런 건 아무래도 좋다. 내 눈에는 그저 문득 너무도 외롭게 서 있는 기계 있는 한 사람이 보일 뿐이다. 윤소연은 종이 묶음을 품에 안으며 살짝 고개 인사를 했습니다. “다음에 다시 오겠습니다.” 도현은 손안에 남아있는 은전의 온기를 느꼈고 어딘가에서 가슴이 뜨겁게 흔들렸지요. 다시 온다고? 이런 나에게? 다음 날도 다대포 장터는 시끌벅적했습니다. 도현은 종이 묶음을 펼쳐놓은 채 한참을 침묵했습니다. 해가 서쪽으로 기울어 장터 그림자가 길게 늘어질 때였습니다. 멀리서 뱃고동 소리가 울렸고 그 소리 사이로 연한 하늘빛 저고리를 입은 누군가가 천천히 걸어왔습니다. 윤소연이었습니다. 도현이 속으로 혼자 말했습니다. 정말 다, 설마 나 때문에? 아닙니다. 아니다. 우연이다. 장터는 누구나 오는 곳이니. 그러나 가슴이 먼저 떨렸지요. 희미한 기대였고 두려움이었고 알 수 없는 설렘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소연은 어제와 똑같이 도현이 펼쳐놓은 종이 앞에 고요하게 멈춰섰습니다. “오늘도 종이를 사러 오셨습니까?” 도현의 목소리는 조금 떨렸지만 그 떨림 속엔 희망이 있었습니다. 소연은 부드러운 눈웃음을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어제와 같은 값으로.” 그녀는 종이를 한 장 한 장 손끝으로 쓸어보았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어제처럼 바로 돌아서지 않았습니다. 도현을 바라보며 잠시 멈췄고 가만히 입을 열었습니다. “선비님께서는 어떤 이야기를 품고 사시나요?”
느닷없는 그녀의 물음에 도현의 심장이 크게 울렸습니다. 그 어떤 사람도 그에게 이런 질문을 던진 적이 없었습니다. 소연이 속으로 혼자 말했습니다. 이 사람의 종이에는 말하지 못한 마음이 담겨 있다. 누구에게도 보듬어지지 못한 외로움이었고, 무너진 가문을 붙들려는 마지막 자존심이었고, 그리고 어머니를 지키려는 절박한 버팀이다. 도현은 잠시 말을 잃었고 입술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소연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언젠가 그 이야기를 들려주실 날이 오겠지요. 그때는 종이 대신 선비님의 마음을 오늘처럼 사고 싶습니다. 그 말은 바람처럼 가벼웠지만 파도처럼 깊은 울림으로 도현의 가슴을 흔들었지요. 소연이 발걸음을 돌려 멀어져 갈 때 오랫동안 굳어있던 마음이 조금씩 풀려나감을 느꼈지요. 저 여인은 정말 내 안을 보고 있는 것일까? 그날 밤 집으로 돌아와 도현은 종이더미 옆에 앉은 채 낡은 등잔불 아래에서 소연이 남긴 말을 되뇌고 있었습니다. 문 밖에서 묘하게 날선 기척이 들려왔습니다. 문틈으로 비친 얼굴은 소연의 집에서 일한다던 젊은 하인이었습니다. 얼굴은 상기되어 있었고 눈빛은 어딘가 독한 결심을 삼킨 사람처럼 살벌했습니다. 하인은 한치 망설임 없이 내뱉었습니다. 윤소저, 그분이 누구인지 아십니까? 선비님께 진심을 품은 듯 보였겠지요. 하지만 그 사람은 이미 남편이 있던 여자입니다. 도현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등불이 미세하게 흔들렸고 불빛 속에서 그의 동공이 좁아졌습니다. 하인은 더 가까이 다가왔고 그분은 과부입니다. 바다에서 남편을 잃었지요. 왜 하필 선비님께 마음을 주는 건지 그의 목소리는 질투로 떨렸고 눈동자는 광기로 번들거렸지요. 도현은 속으로 혼자 말했습니다. 과부? 그녀가 그 눈빛, 그 말, 그 따스함 속에 그런 상처가 숨어 있었다는 말인가? 아니, 왜 이 사람의 입에서 그 비밀이 먼저 나오는 거지? 하인은 목소리를 낮게 깔았습니다. 윤소저께서 선비님께 잠시 마음을 둔 건 그저 동정심에 불쌍해서입니다. 전뜩 짓밟힌 종이를 들어올리듯 동정심으로 선비님을 바라본 것뿐일 그게 사랑으로 보였습니까? 그 말은 비수처럼 도현의 가슴에 꽂혔습니다. 다음 날 소연이 도현을 찾아와 사색이 되어 물었습니다. 선비님, 혹시 어제 저희 집 하인에게서 들으신 말씀이 있습니까? 도현이 대답하지 않자 소연은 천천히 고개를 숙여집니다. 네, 맞습니다. 저는 과부입니다. 다만 선비님께서 듣기 적절한 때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바로 그때 집 뒤편에서 하인이 고개를 숙인 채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아씨, 죄송하옵니다만 이 모든 걸 선비님께 숨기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이지요? 과부라는 사실을 나중에 알게 되면 선비님께서 상심하실 수도 있고요. 표면상 조심스러운 충언처럼 보였으나 뒷말에는 노골적인 악의가 서려 있었습니다. 소연은 그의 시선을 읽어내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만해라. 네가 말할 자리는 아니다. 하인은 고개를 더 깊숙이 숙였지만 그 밑에서 눈빛은 고약한 자부심으로 번들거렸지요.
도현은 이 순간 모든 것을 보았습니다. 누가 상처 속에서도 품위를 지키고 있는지, 누가 치사하게 뒤에서 칼을 들이밀고 있는지. 하인의 모습은 도현의 눈엔 더없이 비로했고 천박해 보였습니다. 도현은 등 뒤에 있던 기둥을 천천히 짚고 일어섰습니다. 그는 긴 세월 동안 움켜쥐고 있던 체면이라는 허울을 조금씩 내려놓고 있었습니다. 그는 하인을 향해 낮았고 단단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대의 충언이 어찌 마음에서 나왔겠는지. 그건 소저를 위한 말이 아니네. 그대 자신을 위한 말이었지.” 하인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도현은 이어서 소연에게 고개를 돌렸습니다. “소저, 제가 듣고 싶은 것은 그대의 입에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남의 말이 아니라 그대의 말로.” 소연의 눈이 조용히 흔들렸습니다. 그 떨림은 두려움이 아니라 드디어 마음이 닿았다는 안도의 떨림이었습니다. 하인이 자리를 떠나고 등잔불의 불꽃만이 바람결에 가늘게 흔들리는 불빛 아래 두 사람의 그림자가 길게 맞닿아 있었습니다. 도현은 천천히 그러나 확고하게 말했습니다. “소저, 저는 그대의 과거를 무겁게 여기지 않습니다. 그보다 그 상처를 숨기지 않으려는 그대의 마음이 더 귀하게 느껴질 뿐입니다.” 소연은 입술을 깨물었고 눈가가 뜨겁.
도현은 부드러운 미소로 화답했습니다. “저 또한 그렇습니다.” 그의 음성은 낮았지만 그 속에는 억눌렸던 갈망이 실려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눈빛이 허공에서 얽히는 순간 세상의 모든 소리가 아득히 멀어졌습니다. 시간이 멈춘 듯한 침묵 속에서 도현은 조심스럽게 소연에게 다가섰습니다. 그의 손이 망설임 끝에 그녀의 뺨을 감싸는 순간 소연의 몸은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부드러운 살결 위로 전해지는 온기는 걷잡을 수 없는 불씨가 되어 타올랐습니다. 이내 도현의 고개가 천천히 숙여졌으며 두 사람의 입술이 조심스럽게 맞닿았고 처음은 깃털처럼 가벼운 스침이었고 이내 서로의 체온에 이끌려 깊이를 더해갔습니다. 숨결이 섞였고 뜨거운 입술이 서로를 탐하는 동안 소연의 손은 어느새 도현의 옷자락을 움켜쥐었지요. 그의 체향이 그녀의 온몸을 감쌌고 잊고 있던 본능을 일깨우는 듯 했습니다. 어둠이 짙어질수록 두 사람의 그림자는 하나로 포개졌고 옷깃 사이로 스며드는 달빛은 뜨겁게 달아오른 살결 위에서 춤을 추었습니다. 드러내지 않아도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심장이 격렬하게 울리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조용했고 은밀했지만 그날 밤 두 사람 사이에는 거스를 수 없는 거대한 파도가 일렁이고 있었습니다. 얇은 비단옷이 무색하게 서로의 존재가 심장을 파고들었으며 서로의 몸을 더듬는 손길은 걷잡을 수 없는 본능으로 변해갔고 부드러운 입맞춤은 거친 숨소리 사이로 이어졌습니다.
밤은 깊어졌고 서로의 체온으로 뒤덮인 그 공간에는 오직 두 사람만의 은밀한 속삭임과 뜨거운 열기만이 가득했지요. 새벽이 찾아올 무렵 그들은 나른한 하나가 되었었지요. 옅은 새벽빛이 드리운 창가에 서로를 끌어안은 두 그림자가 만족스러운 듯 평화롭게 드리워졌습니다. 며칠 뒤 다대포 장터는 느긋한 바닷바람과 함께 한산했습니다. 도현은 약재값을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장터 입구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소연의 집 하인이 조심스러운 척 고개를 숙이는 위선적인 태도로 도현에게 다가왔습니다. 하인은 일부러 주변 상인들이 들을 정도의 목소리로 조용히 그러나 또렷하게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 아씨께서 선비님께 드린 은전이 얼마였었지요? 사실 그 은전은 집안의 운영비도 빠듯한 시기였사옵니다.” 그 말 한마디에 사람들의 입에서 서로를 쑤셔대는 시선이 튀어나왔습니다. “아니, 그 은전이 그쪽에서 나온 거야?” 하인은 너무 겸손한 표정으로 고개를 숙였지만 그의 말 속에는 분명히 소연은 남자를 위해 집안 돈을 흘리는 위태로운 여인이라는 의미가 숨어 있었으며 동시에 도현은 여인의 은전을 받아먹는 사내라는 모욕까지 담겨 있었지요. 하인은 마지막으로 가짜 충언을 덧붙였습니다. “아씨께서 선비님께 마음을 둔 건 정분이랍니다. 허나 그 마음 때문에 선비님께 짐을 지울까 저는 늘 염려되어 왔나이다.” 그 말은 공손함의 가면을 쓴 독이었습니다. 도현은 온몸이 일순간 뜨거워졌고 더 이상 이 사내의 말을 듣고만 있을 수 없었지요. 그러나 먼저 움직인 것은 도현이 아니라 소연이었습니다. 장터 끝에서 그녀가 달려오고 있었습니다. 그 눈빛은 금방이라도 불꽃이 튀길 듯 차갑게 서 있었지요. 하인도 그 모습을 보고 잠시 굳어졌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들었어? 윤소저가 자기 집 살림까지 내줘서 저 종이 장수를 도와준다더라. 그게 도움인가? 정분 아니냐? 아니, 과부가 남자한테 은전을 주는 게 그리 가벼운 일이냐?” 조선시대의 가장 잔혹한 무기, 소문과 편견이 서서히 도현과 소연을 향해 날아들기 시작했습니다. 소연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고 주변에서 들려오는 정숙하지 못하더라는 속삭임은 그녀의 뒷덜미에 차가운 바람처럼 스며들었습니다. 과부라는 신분이었고 여인으로서 세상의 편견은 너무도 가혹했습니다. 장터 한복판이 소문과 비웃음으로 들끓었고 그녀를 향한 비난은 한순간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결국 도현은 앞으로 한 걸음 나아왔고 말했습니다. “윤소저께서 은전을 주셨소. 그것이 왜 허물이 되는 것입니까?” 그의 목소리는 낮았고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그분의 은전은 적선이 아니라 거래였습니다. 제가 만든 종이를 가처디대로 사간 것입니다. 그것이 어찌 부정이 되겠습니까?” 도현은 이어 더욱 단단한 어조로 말했습니다.
그대들은 소저가 과부라 하여 그분의 행동을 함부로 재단합니다. 허나 과부라는 이름이 죄가 됩니까? 상처가 부끄러움이 됩니까? 시장은 조용해졌습니다. 그는 한 걸음 더 나아왔고 소저께서는 저보다도 훨씬 품위 있는 분입니다. 그리고 조금도 머뭇거리지 않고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제가 그분을 존중하듯 그대들 또한 그분의 삶에 편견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그 순간 소연이 숨을 참키며 도현을 바라봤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침묵했습니다. 도현의 당당한 태도가 지금껏 장사치라 비웃던 그의 모습을 한순간에 뒤집어 놓았기 때문이었지요. 소연은 조용히 도현의 곁으로 걸어왔고 그의 손등을 살짝 잡았습니다. 떨림이 아니라 결심에 가까운 온기였지요. 도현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이 순간 그는 단지 소문을 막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한 여인을 지키기 위해 처음으로 세상을 향해 당당히 선 것이었지요. 소연은 도현의 눈을 바라보았고 그 눈동자에는 흔들림 대신 따스하고 단단한 결심이 비쳤습니다. 저는 오늘 선비님이 어떤 분이신지 다시 알게 되었지요. 그리고 제가 선비님을 향해 품어온 마음이 헛된 것이 아니라는 걸 오늘 확신했지요. 그렇게 둘은 이야기를 주고받으며 함께 도현의 집 종이 제조관에 있었다. 도현이 소저, 그의 목소리는 조용했고 소연은 저 또한. 두 사람의 눈빛이 얽히자 둘 사이에 고요한 온기가 스며들었고 누가 먼저라고 할 것 없이 그 온기는 깊은 숨결로 이어졌습니다. 처음은 조심스러웠던 새벽의 이슬이 이제는 넉넉한 물길을 이룬 듯 했습니다. 도현의 손길은 소연의 마음의 지도 위를 더듬는 오래된 항해사 같았고 소연의 숨결은 그 항해를 이끄는 잔잔한 바람이었습니다. 서로의 몸에 드리워진 엷은 비단과 고운 무명은 경계가 아니라 환영이었고 이윽 두 사람의 온기가 만나면서 사르르 녹아내리는 강가의 안개와 같았습니다. 그것은 세상의 모든 언어가 침묵한 후에야 비로소 시작되는 대화였습니다. 소연은 마치 깊은 산속의 샘물이 솟아오르듯 가슴 가득 차오르는 벅찬 감각에 몸을 떨었습니다. 그녀의 떨림은 도현에게 고스란히 전해져 그의 내면 깊숙한 곳에 잠들어 있던 단단한 바위를 깨는 충격파가 되었습니다. 도현은 자신이 평생 동안 찾아 헤매던 삶의 중심축을 소연이라는 우주 속에서 발견한 듯 했습니다. 그 중심은 고요하면서도 폭발적이었고 무한하면서도 지극히 현실적이었습니다. 두 영혼은 밤하늘의 두 별처럼 서로의 궤도를 포옹하며 격렬하게 회전했습니다. 그들의 춤사위는 어느 순간 느려졌다가 다시금 빠르게 질주하며 세상의 모든 빛과 어둠을 담아내는 하나의 완전한 원을 그렸습니다. 마침내 그들이 도달한 곳은 시간과 공간이 사라진 무의 경지 혹은 모든 것이 새로이 탄생하는 태초의 불꽃이었습니다. 길고 격렬했던 여정이 끝났을 때 두 사람은 함께 먼 별자리를 바라본 여행자처럼 깊은 숨을 나누었습니다.
그 숨결은 서늘한 새벽 공기 속에서 피어오르는 따뜻하고 희미한 아지랑이었습니다. 이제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를 끌어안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몸은 고요한 강물처럼 평화로웠지만 영혼은 방금 만개의 순간을 지난 꽃처럼 충만했습니다. 혼인의 약속보다 서약보다 더 깊은 신뢰와 이해가 서로의 심장에 새겨진 순간이었습니다. 그들의 맞닿음은 단순한 운우의 정을 넘어 서로의 삶을 영원히 포개놓겠다는 우주의 서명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이 밝아 해가 앞집 지붕 위로 떠있을 무렵 바람결 사이로 낮고 묵직한 기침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도현과 소연은 동시에 뒤를 돌아보았고 장터 입구에서 소연의 어머니 강씨 부인이 서 있었습니다. 하인 정규가 악의에 찬 고자질로 소연의 행위를 처참하게 꾸며대 부인에게 일러바쳤던 것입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모든 것을 이미 들었다는 표정이 서려 있었지요. 소연은 목이 순간 탔고 어머니, 언제부터? 처음부터 다 들었다. 강씨 부인의 목소리는 차갑지 않았고 단단했고 그 단단함은 삶을 지켜온 사람의 무게에서 나온 것이었지요. 부인은 숨을 잠시 고르더니 조용히 그러나 거스를 수 없는 힘으로 말을 이었습니다. 내 딸은 이미 한번 세상의 손가락질 속에서 살아봤다오. 두 번 다시 그 꼴 겪게 할 수는 없소. 소연의 입술이 파르르 떨렸습니다. 어머니, 선비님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그래서 더 무섭다. 부인은 딸의 말을 끊었습니다. 부인의 시선은 도현을 훑었습니다. 가난한 건 탓하지 않는다오. 허나 내 딸이 또다시 험한 세상 속으로 끌려 들어갈까 두렵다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강씨 부인은 딸 소연의 손목을 단단히 잡고 도현을 향해 말했습니다. 이 도현 선비, 내 딸과 더 깊은 인연을 생각하신다면 그대가 정말 어떤 사람인지 이 어미가 직접 확인할 때까지 섣불리 다가서지 마시오. 소연은 어머니의 손에 이끌려 천천히 멀어져 갔고 뒤돌아보는 그녀의 눈빛에는 확고한 마음과 현실의 벽이 주는 아픔이 동시에 담겨 있었습니다. 도현은 방금까지 뜨겁게 타오르던 감정이 처음으로 현실의 차가운 벽에 부딪혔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이제부터의 싸움은 무성한 소문이 아니라 오직 딸의 행복을 바라는 어머니의 마음을 진심으로 설득해야 하는 싸움이라는 것을. 도현은 깊게 숨을 들이며 자신의 손을 내려다보았습니다. 피로 지켜온 명예가 아니라 사람으로서 지켜야 할 진실한 마음이 있다는 것을 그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그의 눈빛 속에는 더 이상 두려움이나 망설임이
없었습니다. 며칠 후 도현과 소연이 함께 있는 방에 소연의 어머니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부인은 조용히 숨을 내쉬었지요. 그리고 부드럽게 그러나 흔들림 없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는 그저 내 딸이 또다시 세상에 상처받을까 두려웠을 뿐이요. 허나 자식 이기는 부모가 어디 있겠소.
부인은 딸을 바라보며 입가에 힘없는 웃음을 띄었지요. 딸을 맡길 사람이 그대라면 되겠다 라고 생각했어요. 도현은 진심 어린 감사의 절을 깊이 올렸고 소연이 어머니, 소저를 위해서라면 저의 남은 모든 삶을 걸겠습니다. 방 안에는 새로 시작되는 인연의 온기가 천천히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혼례 당일, 다대포의 바다는 유난히 잔잔했습니다. 바람 한 점 없이 고운 햇빛이 내려앉았고 마치 하늘이 그들을 위해 하루를 멈춘 듯 했습니다. 소연의 어머니는 직접 정갈하게 다듬은 흰 옷구름을 매주며 말했습니다. 행복해야 한다. 두 번 다시 눈물로 사는 날이 있어서는 안 된다. 도현은 새로 지은 도포를 입었고 차분히 단상에 섰습니다. 소연이 가마에서 내려 도현에게로 걸어오는 순간 그 단순한 혼례는 누구의 것보다 더 장엄했지요. 도현은 아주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그녀의 손을 받았고 이 손, 다음 생이 있다면 그때도 놓지 않겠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미약했지만 두 사람에게는 세상의 어떤 맹세보다 크게 들렸습니다. 소연은 수줍게 웃으며 대답했지요. 저도요, 서방님. 그들의 혼례는 소박했고 잔치상엔 기름기 도는 전 대신 갓 지은 흰쌀밥과 멸치국 한 그릇이 놓였지만 그날의 행복은 누구보다 진했으며 기뻤습니다. 바다는 조용히 파도를 밀었습니다. 그들의 앞날이 그러하길 바라는 듯이. 혼례가 있던 날 사람들 틈에 숨어 미묘한 표정으로 지켜보는 남자가 한 명 있었습니다. 하인 정구였지요. 그는 소연이 도현과 가까워지기 전부터 뒤에서 나쁜 소문을 퍼뜨렸고 도현을 흠집내기 위해 수차례나 은밀하게 움직였던 인물이었지요. 그러나 혼례가 이루어지자 그의 눈에는 분노보다는 아쉬운 미련의 눈물이 흘렀습니다. 이미 엎질러진 물, 그는 중얼거렸고 혼자 술을 들이켰습니다. 그래도 내가 가장 흠모했던 아씨니까 멀리서나마 행복을 빌어드려야지. 이후에 다대포에는 하인 정구가 사라진 뒤 다대포의 바닷바람은 한결 고요해졌습니다. 도현과 소연의 작은 살림집에서는 매일 아침 갓 지은 밥냄새가 났고 저녁이면 두 사람의 웃음소리가 잔잔한 파도처럼 퍼져나갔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오래도록 말했습니다. 하늘이 내린 혼례라더니 정말 그런가 보다.